어. 그 지금 어, 우리 강 목수님이 이 현장에서 좀 뭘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이 아세요. 이게 이제 우리가 여기 현장이다 생각하시고 이제 곤조도 부릴, 부릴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능력도 없어 이거 한번 씨, 너 얼마 해봤노 막 씨, 이렇게 얘기도 해보면서. 그래서 오늘 이제 벽 작업을 하면서 너는 오늘 몰딩 기본적으로 하면서 지금 우리 강 목수님 이게 처음부터 너도 다시 지금 그거 하면서 큐브를 큐브부터 다시 두 개를 만들고 또 몰딩 하면서 걸레받이 하면서 강 목수님 하는 건 너도 같이 벽도 하면서 계속 한 바퀴를 다시 돌자고. 어. 네. 그래, 그러고 나면 시간 남으면 무조건 몰딩 걸레받이, 몰딩 걸레받이 또 하다가 또 이쪽으로 넘어가서 벽도 치고 다시 천정도 치고 다시 해서 한 바퀴 돌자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게 중요한 게 이빨을 잘 까는 게 중요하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어?
아니, 어? 라이터 없으시죠?
네, 그래갖고 웃기고 지금 라이터 찾는데 안 보여갖고. 그래서 담배는 뭐 제가 남한테 딱 끄라고 얘기를 안 해요. 잘 타겠지? 이 정도.
지금 우리가 쓰는 이제 자재들, 우리 인테리어 목수들이 쓰는 자재들이 이제 어떤 것들을 주로 많이 쓰시는지 이제 아시나요?
저는 이제 홈에서는 항상 다루끼, 엠디, 그다음에 합판만
그렇죠. 엠디. 음.
썼고, 이제 가끔가다 이제 투바이나 그다음에 저기 베란다 터닝 도어 만들 때는 이제 방수 합판 치고, 그다음에 방수 섞고, 그거 말고는 이제 나머지는 예, 예, 섞고 섞고 들어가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기성으로 오니까 저희 한샘이어가지고 몰딩, 걸레받이, 뭐 문틀, 문선 전부 다 기성으로 쓰니까.
음. 와. 어. 네. 석고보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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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어 상이라는 걸 지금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상은 뭔, 뭘, 뭐 때문에 상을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석고보드를 기준으로 석고보드를 붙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사이즈로, 어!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いらっしゃい. 영어로 웰컴. 어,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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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처음 보죠.
네.
예, 인사 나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저 선임. <laughs> 어, 커피 한잔 해.
네, 아니 괜찮습니다.
그 잠깐만, 그 뭐라 하더라고.
아, 아 전화했는데
어, 다 모든 게 그래. 그런, 그런 것들을 해서 보는 게 지금 어, 일단은 약간 기, 지금 사실 이런 어, 일 없고 할 때는 그때는 열심히 배워, 배우면 돼. 일이 있을 때 가서 일하면 된다고.
네.
어, 이게 너무 그렇게 서두르지 말고. 어제 그래서 내가 갈 때 얘기한 거잖아. 전화해달라고. <laughs> 내가 우리 자에 보면 목수들이 쓰는 자들이 다 달라요. 아시죠? 인치자가 있고 피트자가 있고 이렇게 밀리미터자도 있는데 밀리미터자도 어, 우리나라 표시라든지 일본에서 쓰는 표시들이 다 달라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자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맞아요.
음.
상 저기 상 검자리.
뭔지 이게 무슨 표시일까요?
처음입니다.
이게
생각을 해봤는데
스터드 표시예요. 스터드 이게 우리 상 표시, 상.
아, 상 걸리는 자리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조금 십 안 되죠? 십 조금 넘죠.
그게 이거 표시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상을 걸 때 삼십육은
삼백, 사백오십삼.
사, 그렇죠. 삼백상 걸 때 있고 사백오십 상을 걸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따지면은 네, 한 달에 주구장창 영업을 한번 한다 생각해봐. 나중에 한, 어, 하반기 여름 지나고 그때부터 돈 벌어도 충분히 천만 원 벌어. 근데 뭐냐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지. 그때 내가 어 내가 가을에 가을부터 돈 벌어야지. 못 벌어. 지금하고 똑같아. 그게 지금부터 뿌려놔야 돼. 그럼 가을 때쯤 여, 여름 때쯤 전화가 와. 결과가 와. 그럼 그때 가서 그때부터 일하면 돼.
네.
어. 담배 한 대 피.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laughs> 잘하네. 자, 이옥수야. 잘 봐. 지금 열한 시 반까지 시간 네가 배분을 잘해야 돼.
네.
이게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지 잘 봐야 된다고. 거기 석고까지만 붙여.
네.
그럼 언제까지 석고까지 붙이겠노? 얼, 얼, 어, 시간 언제까지?
하려면 이 새, 새로 만들어야 되는.
아, 거기다 그냥 석고만 붙여.
아, 그냥 이 위에다가요?
어.
한 뭐 삼십 분 안에 하지 않아요?
아우, 좋다. 좋다. 가베를 칠 겁니다.
네.
가베. 음.
네.
일단 이 저희가 이 벽에 상을 올린다 치면은 이 벽에서 제일 튀어나온 부분을 찾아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려면은 이제 레벨기를 기준을 맞춰서 띄운 다음에
네.
이제 거길 아니지.
<laughs> 봐, 이러면 안 돼. 자, 가, 계속 가보자.
네. 레벨기를 딱 띄웠을 때 이렇게 딱 띄우면은
네, 위쪽은 맞고 아래쪽은 비고.
예, 예. 만약에 아래쪽을 기준으로 맞추면은 여기는 막 들어가 버리고, 예.
침범, 네.
그러니까 제일 튀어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네.
이 목사, 우리가 해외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 잘한다는 게 뭐 때문에 그런 줄 아나? 손이, 어, 손이 빠른 거거든. 그 외국 사람들이 그래서 반하는 거란 말이야. 손이 빨라야 돼. 아하. 이제 아주 쉽게 이제 잡는 방법을, 모든 게 이제 저런, 저런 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쓰시게 될 거예요.
음, 저기 표시하고 여기 표시하고 여기 표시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캐, 캐드 해보셨나요?
하셔서
네.
거기 보면 offset이라는 기능이 있죠. 아, offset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됐어.
네.
가.
아, 예, 설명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설명해 주시면 됩니까?
그래서 여기 체크하시고 여기 체크하셔서
네.
<laughs>
맞추신 다음에 레벨기 맞추신 다음에 천팔백이십 체크하셔서 벽에도 먹기 챙겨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좋아.
거기까지만 할까요?
네, 일단
일단, 네.
네.
그리고 이제 상자로 들어갈 겁니다.
저반층 몇 번은 상관없어요.
자,
여기까지 사백오십이요.
우리가 지금 석고보드가 구백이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지금 석고보드 삼백 사이즈를 기본적으로 잡을 때는 우리가 삼백 상이 있고 사백오십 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설명할래? 아, 그래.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그 길이는 상관이 없지, 이 목수가. 이 중요한 건 봐봐. 내가 삼백 상으로 볼 거냐, 사백오십 상으로 볼 거냐. 삼백 상과 사백오십 상은 뭡니까?
가로 절반, 세로 절반.
그러니까 그 석고보드 한 장을 딱 했을 때 이걸 내가 그 안에다가 이 지지대를 몇 개를 넣어줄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 하나만 넣어주게 되면은 구백의 절반이니까 아까도 우리가 줄자를 했지만 사백오십씩 이렇게 균일하게 간다는 얘기예요.